여러분, 성공한 부자들이 어떻게 그렇게나 많은 돈을 벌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각각 돈을 번 방법들은 다 다르겠지만 성공한 사람들의 풍수 인테리어만큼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집에 여러 번 가보니 크게 세 가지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제가 오늘은 부잣집의 풍수 인테리어 비밀 세 가지를 전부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도 꼭 따라하시어 돈복과 재물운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뒤에는 집에 두면 좋은 물건 세 가지도 덤으로 알려드리니 방송 끝까지 보시면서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으로 부자가 되겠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풍수는 작은 운을 모으는 학문이라 할 수 있을 만큼 우리 생활 습관을 바꾸어 운을 모아 대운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는 풍수 상식 하나하나는 보잘것없는 작은 행위로 보일 수 있지만 이런 것들이 모여 대운이 되고 반드시 재물복이 터질 것이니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재물복이 터지면 반드시 하고 싶은 소원을 한 가지씩 댓글로 적어주세요. 댓글에 소원을 적어 선포하는 행위는 내 기운을 세상에 알리고 하늘이 알게 하여 소원을 이룰 가능성을 더 크게 합니다. 하여 꼭 댓글에 소원 한 가지씩 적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성공한 집 공통점 세 가지 시작합니다. 첫째, 쓸데없는 물건을 다 버리고 항상 정리가 잘 되어 있다. 부잣집에 가보면 항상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평소 청소를 깨끗하게 하고 깔끔하게 관리하는 측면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필요 없는 잡동사니를 집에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버려도 되는 물건을 아깝다는 핑계로 집안 구석에 쌓아두십니다. 하지만 결국 그 물건을 쓰는 날은 오지 않으며 한두 개로 시작한 쓸데없는 물건은 결국 공간을 차지하게 되며 집안을 어지럽히죠. 하지만 성공한 집은 그렇지 않습니다. 필요없고 쓸데없는 물건은 제때 버리고 집안을 항상 필요한 최소한의 물건들로만 채웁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성공한 집은 항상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 모든 가구와 소품이 질서 있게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풍수의 시작은 쓸데없는 물건은 반드시 버리고 질서정연한 인테리어를 하며 항상 환기와 채광이 잘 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옷가지와 여러 가구들이 널브러져 있는 것이 아닌 항상 질서정연하고 제자리에 배치가 되어 있어야 집안에 있는 좋은 기운이 순환되는 이치입니다. 또한 해가 잘 들어 양의 기운을 집안 곳곳에 가득 비춰야 합니다. 만약 항상 커튼을 치고 창문을 닫고 산다면 음의 기운이 가득해지고 공기가 순환되지 않아 집안에 우환이 가득 쌓이고 다툼이 생기는 것이지요. 그리고 집안이 어지러우면 안 되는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집안이 어지러우면 사람의 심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어지러운 공간은 사람 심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끼치는데요. 이것이 계속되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될 일도 안 되게 만들고 정말 좋지 않겠죠? 둘째, 현관은 항상 밝고 깨끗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현관이야말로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이지요. 대문을 열자마자 바로 마주하는 공간이며 외부의 좋은 기운과 복이 들어오는 첫 번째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나 중요한 현관이 어두컴컴하고 지저분하다면 좋은 기운이 대문을 통해 들어왔다가도 빠져나가게 되며 음의 기운만 가득하게 되어 집안에 피해를 끼칩니다. 따라서 항상 밝은 조명을 유지해서 현관을 환하게 만들어야 하며 지저분하지 않게 잘 관리를 하셔야 하는데요. 신지 않는 신발 등은 신발장 안에 가지런히 넣어두셔야 하며 되도록이면 현관에는 최소한의 물건만 배치해야 합니다. 또한 풍수소품 등을 현관에 두실 때에는 꼭 눈에 보이지 않게 두거나 두꺼비 등을 두실 때에는 반드시 현관을 마주보게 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현관에 복주머니를 두어 돈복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눈에 안 보이게 신발장 안에 넣어 두시고요. 돈 두꺼비를 두어 행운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현관을 바라보게 두어야 복이 들어온답니다. 현관은 좋고 나쁜 기운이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집안에 기운이 들어올 때에 좋은 기운만 들어오는 것이 아닌 나쁜 기운도 함께 들어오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현관 관리를 잘 하시어 좋은 기운만 집안에 머물게 하고 나쁜 기운은 집 밖으로 내쫓으셔야 합니다. 셋째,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체계와 위계질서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과 비슷한데요. 가구나 소품을 전반적으로 질서 있게 배치하셔야 합니다. 가구는 제각각 위치가 있지요. 하지만 이를 어기고 인테리어 배치를 하신다면 기운이 소멸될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세요. 예를 들면 안방 침대는 방에 들어가자마자 대각선 위치에 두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머리 방향이 남쪽이나 동쪽을 향해야 가장 좋지요. 거실 인테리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림을 아무 곳에나 거는 게 아닌 반드시 소파 뒤에 걸으셔야 하고 티비 근처에는 잡동사니 등을 절대 많이 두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지키기는 어렵겠지만 최선을 다해 지키셔야 집안의 행운이 가득해지는 것이지요. 또한 너무 과한 것도 좋지 않습니다. 기운의 충돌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너무 많은 것들을 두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뭐든지 적당한 것이 최고입니다. 과하게 인테리어를 하면 독이 될 수 있으니 필히 주의하시어 인테리어 배치를 하세요. 질서정연한 인테리어와 조화가 정말 중요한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집에 어떤 물건을 두어야 생기가 돌고 좋은 기운이 가득해 돈복이 들어오고 집안을 화목하게 만들까요? 터가 좋지 못해도 내 기운과 맞지 않아도 풍수 인테리어를 통해 기운을 보충할 수 있지요. 성공한 집에 가면 반드시 있는 집에 두면 좋은 물건 세 가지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부족한 기운 보충하시고 집안 풍수 인테리어에 꼭 참고하세요. 부자들의 집에 반드시 있는 물건 첫째, 잎이 둥근 관엽식물을 두시면 생기가 넘치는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잎이 뾰족한 식물은 음의 기운을 부를 수 있으니 반드시 둥근 식물을 두시고 사람 키보다 작은 것을 두셔야 합니다. 식물을 키운다는 것은 단순히 집안을 화사하게 하고 미관을 높여주는 효과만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집에 재물운이 찾아오고 막힌 돈복이 뚫리게 하는 데에 식물이 엄청나게 효과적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아무 식물이나 재물운을 불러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재물을 부르는 식물이 있는가 하면 돈복을 싹 마르게 하고 집안의 좋은 기운을 차단하는 식물도 있는데요. 따라서 식물을 집에 들이기 전에 잘 알아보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식물 세 가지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 첫 번째, 많은 분들이 익히 아시는 금전수입니다. 금전수는 워낙 개업과 이사 선물로 많이들 하시죠. 옛부터 금전수는 돈나무라고 불렸고 그만큼 재물운을 가져오는 데에 아주 탁월한 식물입니다. 금전수는 동전처럼 생긴 잎이 줄줄이 붙어있는 생김새라 마치 조선시대 엽전 꾸러미를 쥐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 자체만으로 금전의 기운을 가져다주고 이런 생김새 때문에 금전수라고 불립니다. 집안에 금전수를 들여놓으시면 그 자체만으로 재물운이 들어오고 집안에 좋은 기운을 한껏 끌어올려줍니다. 만약 집안의 기운이 안 좋은 것 같다거나 요새 금전이 잘 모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드는 분들은 금전수를 구매하셔서 집에 두세요. 금전수는 관리하기에도 아주 쉬운 식물입니다. 빛이 적고 습한 곳에서도 잘 자라고 물을 많이 주지 않아서 쉽게 시들지 않는 만큼 생명력이 아주 강해 아주 생한 기운을 뿜어내는 식물입니다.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 두 번째, 녹보수입니다. 녹보수는 집안의 행운과 복을 가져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만큼 개업 축하 선물 또는 집들이 선물로 많은 분들이 주고받는 식물인데요. 녹보수는 그 이름처럼 보석나무라고 불리는 만큼 재물운과 복을 불러오는 데에 아주 탁월한 식물입니다. 녹보수는 잎이 마치 반짝거리는 보석과도 같아 붙여진 이름이며 재물운뿐만 아니라 실내 공기정화와 전자파 차단 등 집안의 유해한 것들을 없애주는 것에도 효과 만점입니다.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 세 번째, 스킨답서스입니다. 스킨답서스는 아주 중요한 식물이니 잘 들어주세요. 스킨답서스는 풍수적으로 매우 강한 기운을 담고 있는 식물입니다. 물론 긍정적인 기운이지요. 특히 성장과 발전을 의미하며 그 자체로 엄청나게 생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만약 사업장이나 일터에 스킨답서스를 놓는다면 그 자체로 일에 활력을 불어넣고 하는 일이 술술 잘 풀리게 될 것이며 생각하지도 못했던 돈복, 즉 횡재수가 들어올 것입니다. 집안에 두셔도 매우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집안의 기운 자체를 좋고 활기차게 만들고 재물운이 넘쳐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집에 반드시 있는 물건 둘째, 현관에 맑은 소리를 내는 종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를 풍경종이라고도 하지요. 풍경종은 울리는 맑고 청아한 소리가 납니다. 이 소리가 바로 집안에 들어오는 탁한 기운을 내쫓고 맑은 기운으로 집안을 가득 채웁니다. 집안의 생기가 돌고 우환이 싹 사라지며 좋은 기운이 집안에서 순환이 되게 만드는 아주 귀한 물건이지요. 또한 풍경종은 가정에 여러 안 좋은 일이 있을 때에도 사용합니다. 금전적 어려움이나 다툼이 있을 때 풍경종이 매우 효과가 있다고 하니 한번 사용해 보세요. 풍경종은 현관 대문 안쪽에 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야만 현관을 통해 들어오는 액운을 막아주기 때문이죠. 부자들의 집에 반드시 있는 물건 셋째, 생기를 주는 과일 그림과 풍경화입니다. 제가 여지껏 해바라기 그림과 돈나무 그림만 언급해드렸는데요. 부잣집에는 생기가 넘치는 과일 그림이 유독 많습니다. 과일 그림은 색이 알록달록해 그 자체로 생기가 넘치고 특히 사과 등이 그려진 그림은 돈을 불러온다고 하죠. 그래서 부잣집뿐만 아니라 회사의 사장실에도 매우 많이 걸려있는 것이 바로 생기가 넘치는 과일 그림이지요. 따라서 여러분들도 혹시 집안에 돈복이 필요하시다면 과일 그림과 풍경화를 한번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성공한 집의 세 가지 공통점과 풍수 인테리어 정보를 알려드렸는데요. 풍수는 이런 작은 행위들을 한데 모아 큰 운으로 바꾸는 학문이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몇몇 분들은 지금 즉시 대운과 돈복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신세한탄하시고 불평불만을 하시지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 운이 들어오는 중인데 불평불만을 하게 되면 들어온 운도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인내심을 갖고 항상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또한 정말 귀중한 부자들만의 정보인 만큼 까먹기 전에 한 번 더 들으시면서 내용 새기세요. 한 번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성공한 부자들이 어떻게 그렇게나 많은 돈을 벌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각각 돈을 번 방법들은 다 다르겠지만 성공한 사람들의 풍수 인테리어만큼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집에 여러 번 가보니 크게 세 가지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제가 오늘은 부잣집의 풍수 인테리어 비밀 세 가지를 전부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도 꼭 따라하시어 돈복과 재물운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뒤에는 집에 두면 좋은 물건 세 가지도 덤으로 알려드리니 방송 끝까지 보시면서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으로 부자가 되겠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풍수는 작은 운을 모으는 학문이라 할 수 있을 만큼 우리 생활 습관을 바꾸어 운을 모아 대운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는 풍수 상식 하나하나는 보잘것없는 작은 행위로 보일 수 있지만 이런 것들이 모여 대운이 되고 반드시 재물복이 터질 것이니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재물복이 터지면 반드시 하고 싶은 소원을 한 가지씩 댓글로 적어주세요. 댓글에 소원을 적어 선포하는 행위는 내 기운을 세상에 알리고 하늘이 알게 하여 소원을 이룰 가능성을 더 크게 합니다. 하여 꼭 댓글에 소원 한 가지씩 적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성공한 집 공통점 세 가지 시작합니다. 첫째, 쓸데없는 물건을 다 버리고 항상 정리가 잘 되어 있다. 부잣집에 가보면 항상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평소 청소를 깨끗하게 하고 깔끔하게 관리하는 측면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필요 없는 잡동사니를 집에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버려도 되는 물건을 아깝다는 핑계로 집안 구석에 쌓아두십니다. 하지만 결국 그 물건을 쓰는 날은 오지 않으며 한두 개로 시작한 쓸데없는 물건은 결국 공간을 차지하게 되며 집안을 어지럽히죠. 하지만 성공한 집은 그렇지 않습니다. 필요 없고 쓸데없는 물건은 제때 버리고 집안을 항상 필요한 최소한의 물건들로만 채웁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성공한 집은 항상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 모든 가구와 소품이 질서 있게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풍수의 시작은 쓸데없는 물건은 반드시 버리고 질서정연한 인테리어를 하며 항상 환기와 채광이 잘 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옷가지와 여러 가구들이 널브러져 있는 것이 아닌 항상 질서정연하고 제자리에 배치가 되어 있어야 집안에 있는 좋은 기운이 순환되는 이치입니다. 또한 해가 잘 들어 양의 기운을 집안 곳곳에 가득 비춰야 합니다. 만약 항상 커튼을 치고 창문을 닫고 산다면 음의 기운이 가득해지고 공기가 순환되지 않아 집안에 우환이 가득 쌓이고 다툼이 생기는 것이지요. 그리고 집안이 어지러우면 안 되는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집안이 어지러우면 사람의 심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어지러운 공간은 사람 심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끼치는데요. 이것이 계속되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될 일도 안 되게 만들고 정말 좋지 않겠죠? 둘째, 현관은 항상 밝고 깨끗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현관이야말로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이지요. 대문을 열자마자 바로 마주하는 공간이며 외부의 좋은 기운과 복이 들어오는 첫 번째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나 중요한 현관이 어두컴컴하고 지저분하다면 좋은 기운이 대문을 통해 들어왔다가도 빠져나가게 되며 음의 기운만 가득하게 되어 집안에 피해를 끼칩니다. 따라서 항상 밝은 조명을 유지해서 현관을 환하게 만들어야 하며 지저분하지 않게 잘 관리를 하셔야 하는데요. 신지 않는 신발 등은 신발장 안에 가지런히 넣어두셔야 하며 되도록이면 현관에는 최소한의 물건만 배치해야 합니다. 또한 풍수소품 등을 현관에 두실 때에는 꼭 눈에 보이지 않게 두거나 두꺼비 등을 두실 때에는 반드시 현관을 마주보게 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현관에 복주머니를 두어 돈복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눈에 안 보이게 신발장 안에 넣어 두시고요. 돈 두꺼비를 두어 행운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현관을 바라보게 두어야 복이 들어온답니다. 현관은 좋고 나쁜 기운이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집안에 기운이 들어올 때에 좋은 기운만 들어오는 것이 아닌 나쁜 기운도 함께 들어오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현관 관리를 잘 하시어 좋은 기운만 집안에 머물게 하고 나쁜 기운은 집 밖으로 내쫓으셔야 합니다. 셋째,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체계와 위계질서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과 비슷한데요. 가구나 소품을 전반적으로 질서 있게 배치하셔야 합니다. 가구는 제각각 위치가 있지요. 하지만 이를 어기고 인테리어 배치를 하신다면 기운이 소멸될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세요. 예를 들면 안방 침대는 방에 들어가자마자 대각선 위치에 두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머리 방향이 남쪽이나 동쪽을 향해야 가장 좋지요. 거실 인테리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림을 아무 곳에나 거는 게 아닌 반드시 소파 뒤에 걸으셔야 하고 티비 근처에는 잡동사니 등을 절대 많이 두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지키기는 어렵겠지만 최선을 다해 지키셔야 집안의 행운이 가득해지는 것이지요. 또한 너무 과한 것도 좋지 않습니다. 기운의 충돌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너무 많은 것들을 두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뭐든지 적당한 것이 최고입니다. 과하게 인테리어를 하면 독이 될 수 있으니 필히 주의하시어 인테리어 배치를 하세요. 질서정연한 인테리어와 조화가 정말 중요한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집에 어떤 물건을 두어야 생기가 돌고 좋은 기운이 가득해 돈복이 들어오고 집안을 화목하게 만들까요? 터가 좋지 못해도 내 기운과 맞지 않아도 풍수 인테리어를 통해 기운을 보충할 수 있지요. 성공한 집에 가면 반드시 있는 집에 두면 좋은 물건 세 가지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부족한 기운 보충하시고 집안 풍수 인테리어에 꼭 참고하세요. 부자들의 집에 반드시 있는 물건 첫째, 잎이 둥근 관엽식물을 두시면 생기가 넘치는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잎이 뾰족한 식물은 음의 기운을 부를 수 있으니 반드시 둥근 식물을 두시고 사람 키보다 작은 것을 두셔야 합니다. 식물을 키운다는 것은 단순히 집안을 화사하게 하고 미관을 높여주는 효과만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집에 재물운이 찾아오고 막힌 돈복이 뚫리게 하는 데에 식물이 엄청나게 효과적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아무 식물이나 재물운을 불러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재물을 부르는 식물이 있는가 하면 돈복을 싹 마르게 하고 집안에 좋은 기운을 차단하는 식물도 있는데요. 따라서 식물을 집에 들이기 전에 잘 알아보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식물 세 가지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 첫 번째, 많은 분들이 익히 아시는 금전수입니다. 금전수는 워낙 개업과 이사 선물로 많이들 하시죠. 옛부터 금전수는 돈나무라고 불렸고 그만큼 재물운을 가져오는 데에 아주 탁월한 식물입니다. 금전수는 동전처럼 생긴 잎이 줄줄이 붙어있는 생김새라 마치 조선시대 엽전 꾸러미를 쥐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 자체만으로 금전의 기운을 가져다주고 이런 생김새 때문에 금전수라고 불립니다. 집안에 금전수를 들여놓으시면 그 자체만으로 재물운이 들어오고 집안에 좋은 기운을 한껏 끌어올려줍니다. 만약 집안의 기운이 안 좋은 것 같다거나 요새 금전이 잘 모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드는 분들은 금전수를 구매하셔서 집에 두세요. 금전수는 관리하기에도 아주 쉬운 식물입니다. 빛이 적고 습한 곳에서도 잘 자라고 물을 많이 주지 않아서 쉽게 시들지 않는 만큼 생명력이 아주 강해 아주 생한 기운을 뿜어내는 식물입니다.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 두 번째, 녹보수입니다. 녹보수는 집안의 행운과 복을 가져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만큼 개업 축하 선물 또는 집들이 선물로 많은 분들이 주고받는 식물인데요. 녹보수는 그 이름처럼 보석나무라고 불리는 만큼 재물운과 복을 불러오는 데에 아주 탁월한 식물입니다. 녹보수는 잎이 마치 반짝거리는 보석과도 같아 붙여진 이름이며 재물운뿐만 아니라 실내 공기정화와 전자파 차단 등 집안에 유해한 것들을 없애주는 것에도 효과 만점입니다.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 세 번째, 스킨답서스입니다. 스킨답서스는 아주 중요한 식물이니 잘 들어주세요. 스킨답서스는 풍수적으로 매우 강한 기운을 담고 있는 식물입니다. 물론 긍정적인 기운이지요. 특히 성장과 발전을 의미하며 그 자체로 엄청나게 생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만약 사업장이나 일터에 스킨답서스를 놓는다면 그 자체로 일에 활력을 불어넣고 하는 일이 술술 잘 풀리게 될 것이며 생각하지도 못했던 돈복, 즉 횡재수가 들어올 것입니다. 집안에 두셔도 매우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집안의 기운 자체를 좋고 활기차게 만들고 재물운이 넘쳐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집에 반드시 있는 물건 둘째, 현관에 맑은 소리를 내는 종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를 풍경종이라고도 하지요. 풍경종은 울리는 맑고 청아한 소리가 납니다. 이 소리가 바로 집안에 들어오는 탁한 기운을 내쫓고 맑은 기운으로 집안을 가득 채웁니다. 집안의 생기가 돌고 우환이 싹 사라지며 좋은 기운이 집안에서 순환이 되게 만드는 아주 귀한 물건이지요. 또한 풍경종은 가정에 여러 안 좋은 일이 있을 때에도 사용합니다. 금전적 어려움이나 다툼이 있을 때 풍경종이 매우 효과가 있다고 하니 한번 사용해 보세요. 풍경종은 현관 대문 안쪽에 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야만 현관을 통해 들어오는 액운을 막아주기 때문이죠. 부자들의 집에 반드시 있는 물건 셋째, 생기를 주는 과일 그림과 풍경화입니다. 제가 여지껏 해바라기 그림과 돈나무 그림만 언급해드렸는데요. 부잣집에는 생기가 넘치는 과일 그림이 유독 많습니다. 과일 그림은 색이 알록달록해 그 자체로 생기가 넘치고 특히 사과 등이 그려진 그림은 돈을 불러온다고 하죠. 그래서 부잣집뿐만 아니라 회사의 사장실에도 매우 많이 걸려있는 것이 바로 생기가 넘치는 과일 그림이지요. 따라서 여러분들도 혹시 집안에 돈복이 필요하시다면 과일 그림과 풍경화를 한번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성공한 집의 세 가지 공통점과 풍수 인테리어 정보를 알려드렸는데요. 풍수는 이런 작은 행위들을 한데 모아 큰 운으로 바꾸는 학문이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몇몇 분들은 지금 즉시 대운과 돈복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신세한탄하시고 불평불만을 하시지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 운이 들어오는 중인데 불평불만을 하게 되면 들어온 운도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인내심을 갖고 항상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